네, 안녕하세요. 하이닥이 간다 아나운서 조아라입니다. 오늘 아산본 류마티스 내과의 원제범 대표 원장님 나와 계셨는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자세한 설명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좀 허리가 뻣뻣하고 통증이 오면은 이게 허리 디스크일 수도 있지만 강직성 척추염이라는 질환이 있더라고요.
네.
강직성 척추염이 대체 어떤 질환일까요?
강직성 척추염은 이제 류마티스 질환 중에 하나라고 할 수가 있고요.
네.
류마티스 질환에는 뭐 류마티스 관절염도 있고 강직성 척추염도 있고 뭐 베체트병도 있고 루푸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강직성 척추염은 일단 척추를 중심으로 해서 염증이 생기면서 발생하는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네.
강직성 척추염은 말 그대로 척추가 강직, 점점 굳어지는 질환을 말합니다. 근데 강직성 척추염은 우선은 이제 염증이 생기는 것이 중요한데, 그 염증이 이제 천장관절이라고 해서 허리 아래쪽 부분에 천장관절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염증이 생기고 그 염증이 이제 위쪽 척추로 파급되면서 점점 염증이 퍼지고 허리가 점점 뻣뻣해지고 굳어지고 그러면서 나중에 강직이 생기는 질환을 말합니다. 강직성 척추염에서 척추만 중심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어, 척추 증상하고 다른 말초관절 증상이 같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다양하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듣기만 해도 굉장히 불편한 병일 것 같은데요.
네.
먼저 허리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셨는데 허리 디스크와는 어떻게 구분을 할까요?
허리 디스크는 일단은 물리적인 원인에 의해서 생기는 건데요.
음,
허리 디스크는 말 그대로 척추 사이에 이제 충격을 흡수하기 위해서 디스크가 다 있는데, 디스크가 눌리면은 이제 뒤로 디스크가 나오면서 신경을 누르게 되거든요.
네.
그러면서 통증이 발생하는데, 어, 디스크의 경우에는 그런 허리 통증과 방사통이 나타나는 것이 이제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가 아프면서 다리 뒤가 당기면서 뭐 저리거나 아프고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고, 허리가 안 좋은 경우에는 발까지 통증이 이어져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강직성 척추염의 경우에는 이제 주로 뻣뻣한 증상이 아침에 나타난다는 것이 특징이고, 움직이거나 가벼운 운동을 하거나 스트레칭을 하고 나면 뻣뻣함이 좀 사라지고 증상이 호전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염증으로 인해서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소염제 같은 것을 복용을 하면 증상이 좀 호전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아, 네.
그에 반해서 디스크 탈출증의 경우에는 단순히 뭐 움직인다든지 그래서 증상이 호전되지는 않고, 어, 치료를 정확히 해야 이제 호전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약물 복용으로 강직성 척추염은 치료가 되는 걸로 아는데 약물 복용이 얼만큼 호전이 될까요? 약물 복용만으로는 치료가 가능할까요?
일단은 약을 복용하게 되면 증상이 이제 호전될 수가 있는데요. 약을 이제 써도 염증이 심하고 그래서 증상이 호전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음.
이러한 경우에는 이제 일반적인 소염 진통제 그런 약보다 효과가 강력한 생물학적 제제라는 주사제를 사용하게 됩니다.
음.
어, 주사제를 사용하게 되면 염증이 가라앉고 증상이 호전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약물 치료와 주사 치료까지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이네요.
네네.
네, 그런데 치료가 제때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어떤 부작용이 있을까요?
이제 강직되는 게 문제고 척추가 굳어지기 때문에 나중에는 허리를 잘 굽히지도 못하고 목을 잘 굽히지도 못하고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일상생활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빨리 진단이 된다면 어, 적절한 치료를 제때 잘 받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약물 치료와 주사 치료까지 충분히 치료가 되니까요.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증상이 있다면 빨리 내원하셔서 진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첫 번째 시간은 강직성 척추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바람만 스쳐도 아프다는 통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아산본 류마티스 내과의 원제범 대표 원장님과 첫 번째 시간 함께 나눴습니다. 귀한 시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